안녕하세요. 저는 보통 사람 손에 들도록 만든 수제 린넨 파우치 만드는 seller입니다. 며칠 전 주문서 의뢰서를 받는데요. 주문자 이름에 뭔가 이상함이 느껴졌어요. 주문자 Kongi. 콩이라니? 사람 이름 같기도 하고 애완동물 이름 같기도 하고. 아래 요청사항을 보자마자 머릿속에 단서가 들어왔어요. Kongi 침대에 깔아줄 담요랑 같이 포장해주세요. 침대? 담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죠. 일단 제품은 둘 다 사람도 쓰기에 예쁘고 튼튼한 린넨 소재. 그래서 이렇게 구성해봤어요. 박스 안쪽엔 작은 손그림 쪽지 하나, 작은 발바닥 그림도 함께요. 그리고 이틀 뒤 고객님이 디엠을 보내오셨어요. 사장님, 콩이가 파우치 껴안고 자더니 다음날 목욕 안 해도 되는 줄 알았어요. 너무 말랑말랑해서 딱 마음에 드는 모양이에요. 아니, 이게 <laughs> 제가 파는 게 따뜻함이었다는 걸 잠시 잊고 있었네요. 그날 이후 제 마음도 좀 더 배려하게 되었어요. 이 포장과 담요를 받는 이는 사람일 수도 반려견 콩이일 수도 있다는 걸. 그리고 그 정성 하나가 따뜻한 추억이 되리라는 사실을 진짜로 알게 되었죠.